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칠십 빙룡이거든요. 칠십 빙룡. 근데 옛날에 제가 지금 육십오 빙룡 때까지 사용했던 영웅들이 있잖아요.
人形。
그 영웅들을 사용을 해서도 클리어가 됩니다.
私に命令か。問題ありませんよ。
그렇지만은 그런 방법으로 깨려면 스펙이 좀 더 높아야 돼요. 지금 레벨대에서는 클리어가 안 돼.
正しいせ、
あら、殺せばいいのよ。
그러다 보니까 저렙대에 빨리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는
消えなさ い、軟弱 者。
正しい。
すべての計 画を教え。
아단켈모라는 여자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人形。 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아단켈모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냥 지금 레벨대에 아단켈모를 이용해가지고 도전을 해주시면 되겠고, 내가 만약 아단켈모가 없다 라고 한다면 오십오 레벨 때 도전을 하신 게 아니라 한 육십이던가
はい。問題ありませんよ。
正し い選択をしたわね。
아니면 육십오 레벨 이렇게 레벨업을 진행을 하신 다음에 도전을 하시면 그 방법으로도 충분히 깰 수 있다 라는 점 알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펄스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탄생의 빛이 힐다를 이쪽으로
はい、行きましょう。感じなさい。
ご命令を。
넘겨주도록 하고요.
人、思考、そして。
그 다음에 어게인을 통해서 마녀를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問題ありませんよ。
잡아줍니다. 그리고 대기 누르고요.
あら、殺せばいいのよ。
그리고 힐다는 진형 파괴로 기절을 걸어주도록 할게요.
人形。
그리고 나서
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기케루 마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대기, 그리고 대기, 그리고 살짝 앞으로 가서 대기, 힐다는 앞으로 앞으로,
はい。問題あり ませんよ。私に命令かしら。
お？
그 다음에 어차피 힐다가 초절을 다음 턴에 써줄 수 있으니까 리아나한테 공 버프를 걸어주도록 할게요.
行き ましょう。人形、行きましょう。
그 다음에 탄생의 빛이 가장 먼저 올라가가지고 오징어를 한 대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루크레치아도 올라가가지고 오징어 마무리 지어주고, 그 다음에 대기,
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ご命令を。
대기, 대기,
問題ありませんよ。あら、殺せばいいのよ。
그리고 힐다 초절을 여기다가 쓰죠.
消えなさい、軟弱者。
난자크모노. 힐다의 초절을 받으면 뭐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단일 스킬 피해량이 십이 퍼센트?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이게 증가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공버프를 받은 경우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딜을 넣어줄 수 있다라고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人形、行きましょう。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탄생의 빛이 공격을 해서 마녀를 깨뜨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正しい選択。
あら、殺 せ。
그리고 올라가 주고요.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그 다음에 펄스를 힐다한테 걸어주도록 하죠.
人形。
그리고 어 그냥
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죽어라. 여기서 뭐 안 죽었다면 다음 턴까지 때려가지고 잡으시면 된다라고 볼 수
すべての計画を教えてください。
人形。
있겠죠.
正しい選 択をしたわね。
자, 시계를 썼네요.
すべての計画を教えて ください。
여러분들 아단켈모로 이쪽 위치로 오셔가지고 그 다음에 포탈을 이렇게 설치를 해줘요.
私 の言葉を聞きなさい。
正しい、うん？
그러면 그때부터는 때리고 빠지고 때리고 빠지고 때리고 빠지고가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에스알 장비 중에서 술사의 모자인가?
人形。
제 마방을 떨어뜨려 주는 게 있어요.
これ が私の信じる心です。
일정 확률이긴 한데 떨어뜨려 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활용을 하시면 조금 더 클리어에 필요한 요구 스펙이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지금 현재 루크레치아가 이동거리가 짧아가지고 안 닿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殺せばいいのよ。
正しい選択をし、
위치 교체로 탈출을 시켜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はい。問題ありませんよ。
正 しい選択を行きましょう。
얘는 그냥 대기를 누르고 탄생의 빛도 한번 공격을 하러 먼저 들어갑니다. 여기서 항상 사이펀이 터지기를 기도를 하는 게 좋기는 한데 어, 안 터지면 어쩔 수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그 다음에 대충 얘는 그냥 여기서 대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어게인을 아단켈모한테 계속해서 써줍니다.
ご 命令を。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問題ありませんよ。
그래야지 아단켈모가 그 고유 패시브 포탈
あら、殺せばい いのよ。
人形。
問題ありませんよ。
쿨타임이 있어요. 그거를
正しい選択、行きま、
ご命令を。
단축을 시켜줄 필요가 있거든요.
人、思考、そして。
그러다 보니까 아단켈모한테 부지런히 어게인을 걸어주자.
正し、行きましょう。
그리고 탄생의 빛이 먼저 공격을 해서 사이퍼! 망게임 터지지 않았습니다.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그리고 어조메나스로 공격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리아나한테 펄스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초절 난자크모노.
私に命令か。消えなさい、軟弱者。
좋습니다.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지금 뭐 아단켈모 이 디버프 포탈, 포탈이 디버프도 걸어주는데 거기서 받는 피해량 증가 디버프가 걸려도 여러분들 클리어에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行きましょう。
망할 놈의 게임이 사이펀이 더럽게도 터지지 않는 모습이네요.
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우선은 루크레치아도 또 공격, 그리고 대기 누르고, 그 다음에 대기 누르고 어게인을 아단켈모 주고요.
ご命 令。問題ありませんよ。ご命令を。人、思考、そして。
그 다음에 또 대기, 대기.
問題ありませんよ。私に命令かしら。
正し、
すべての計画 を教えてください。
그러면 아단켈모가 다시 한번 포탈을 설치를 해줍니다.
私の言葉を聞きなさい。
여러분들이 근데 저는 지금 아단켈모를 하나도 안 키웠기 때문에 공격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人形。
근데 여러분들이 뭐 잘 키우셨다라고 한다면 공격을 안 할 이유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人形。あい、はい。
ご命令。
人形。
저는 그냥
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루크레치아가 공격을 하고, 그리고 펄스를 리아나한테 주고, 리아나가 홀리 힐
はい。人、思考、そして。
손시대, 그 다음에 대기.
私に命令かしら？
人形。
자, 계속해서 탄생의 빛이 때리면서 제발 사이펀. 좋아요. 터졌고요.
人形。
ご命令を。
그리고 얘는 대기를
すべ ての計画を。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눌러주고 어둠의 낫을 때려주고 빠지고 대기를 누르고 어게인은 아단켈모한테,
ご命令を。人、思考、そして。問題ありませんよ。
그리고 대기 대기.
私に命令かしら？
正しい選択、行きましょう。
좋습니다. 계속해서 탄생의 빛이 때려주고요. 사이펀 터지지 않았고, 그 다음에 루크레치아도 때려주고 빠지고, 펄스는 리아나한테,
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ご命令を。すべての計画を教えて。
아단켈모는 대기, 그리고 대기, 그리고 초절.
ご命令を。
까까까까까까까까.
人形。
좋습니다. 계속해서 탄생의 빛 공격 해주고요.
人形。
그리고 루크레치아도 한 대 더 때려주고요.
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그리고 대기 누르고, 그 다음에
すべての、はい。人、思考、そして。
어게인을 아단켈모한테 걸어주고
すべての計画を教えてください。
대기, 대기,
私に命令かしら？
正しい。
すべての計画を教えてください。私の言葉を聞きなさい。
正しい選択を。
スキナサイ때려주고
人形。
ご命令を。
홀리를 쓰, 써주도록 합시다.
人、思考、そして。
홀리를 써주고요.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그리고 어둠의 낫을 때려주고, 그 다음에 리아나한테 펄스를 주도록 할게요.
私に命令かしら？
그리고 대기.
正しい選択。
자, 좋습니다. 탄생의 빛이 또 한 대 공격을 해주고요. 사이펀 터졌고, 그 다음에 음,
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ご命令を。
人形。
좋아요.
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그리고 아이스 드래곤 한 대 때려주고, 그 다음에 히토 소시코 소시대 일단은 위치 교체, 그리고 지금 어차피 리아나 어게인 있죠? 펄스를 루크레치아한테 걸어주고요.
ご命令を。
루크레치아 어게인,
人、思考、そして。
그 다음에 어차피 마지막 턴입니다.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마지막 턴.
人形。
그러니까 반격딜이라도 넣게 최대한 달라붙어가지고 때려줍니다.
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근데 클리어가 됐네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아단켈모까지 잘 키워두신 상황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더 요구 스펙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